고산지대 두릅은 이제서야 싹이 트고 있습니다. 총알을 이제 면했죠. 옆에 요 나무는 마가목이네요. 아직 잎이 좀 덜 퍼졌는데 이 마가목순도 나물 좀 쌉싸름한 맛이 있기 때문에 나물로 되고요. 연한 부분을 채취해서 많이 채취하시면 나무에서 나는 나물이기 때문에 장아찌 하시면 상당히 좋은 그런 나물입니다. 나물 자체가 좀 차가운 성질이기 때문에 마늘도 곁들이고 장아찌 하실 때 고추도 좀 넣고 하셔서 그런 거 중화시키면서 장아찌 하셔서 반찬 하시면 좋겠습니다. 마가목순이고요. 두릅들을 이제 조금 고산지대 두릅을 조금씩 채취하고 있습니다. 이런 숲속으로 들어가야 있는 게 아니고 두릅은 산딸기 나무 막 우거져 있고 잡목숲에 이런 곳에 오셔야, 남이 잘 안 들어오는 곳에 오셔야 두릅이 있습니다. 두릅이 통통하죠? 네. 이렇게 통통한 두릅들, 이런 두릅들은 남들이 안 다니는 그런 곳을 다녀야 만날 수가 있습니다. 너무 고산이다 보니까 이제 막 총알을 면하는 포엽이 감싸고 있는 모습, 저런 거 이제 총알이라고 하잖아요. 요즘에는 경쟁이 돼서 이렇게 아직 잎이 채 벌어지기도 전에 나무까지 잘라간다고 합니다. 요것도 좀 아직은 어린 건데 요 정도가 딱 적당할 것 같습니다. 그죠? 여기 요 정도의 두릅이 딱 적당하지, 너무 억세거나 너무 어리면 요런 거는 좀 아직 어린 축에 속하죠. 요 정도는 좀 펼쳐져야 나물이, 먹을 수 있는 나물이 좀 이 정도는 돼야 그래도 두릅이 먹을만 하죠. 여기는 지금 잡목숲에 누가 손대지 않은 두릅이 꽤 여러 개가 있어서 아주 반찬하기 좋은 그런 크기로 제대로 만났습니다. 요 정도 되는 게 한 여기 한 100m 정도 구간에 어마어마하게 지금 이 정도 두릅 드문드문 여기요, 이런 식으로 이제 어마어마하게 많은데 이런 데만 잘 만나시면 금방 한 배낭 채울 수가 있습니다.
이곳의 식생은 보시다시피 간벌을 해서 마구잡이로 나무를 제껴 놓은 이런 식생입니다. 아무도 찾지 않는 덤불 속 이런 곳에 잘 찾으시면 두릅은 얼마든지 만날 수 있습니다. 이런 거는 조금 가시가 있어서 억세고 저 위에 건 좀 크죠. 누가 손을 안 댔습니다. 이렇게 산불이 몇 해 전에 났거나 아니면 산판을 해서 간벌을 해서 정리가 안 된 이런 덤불숲을 잘 찾으시면 남이 만나지 않은 이런 두릅들 제법 만날 수 있습니다. 어느 산을 나무를 하려고 이런 두릅 채취를 하려고 들어갔는데 간벌이 돼 있으면서 길이 잘 정돈돼 있고 줄을 맞춰서 이런 두릅이나 엄나무 같은 게 심어져 있다면 그건 식재한 겁니다. 하지만 보시는 것처럼 잡목이 우거지고 목적이 있어서 간벌을 했는데 정리가 안 되고 그냥 마구잡이로 이렇게 쓰러뜨려 놓은 이런 곳을 잘 찾으시면 두릅도 많고요. 내부에 나물들도 꽤 있습니다. 오늘은 다른 나물들보다 저도 두릅 맛을 좀 보겠습니다.